네, 안녕하세요. 한재환입니다. 이것도 한샘 제품이고요. 루밍 무선 충전식 LED 스탠드 화이트라는 제품입니다. 예, 생긴 건 이렇게 생겼고요. 예, 루밍 무선 충전식 LED 스탠드 화이트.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써 있습니다. 프리즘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거네요. 예, 여기 이렇게 한샘 각도 조절 3단계, 빛 색상 조절, 예, 눈의 피로도를 낮춰줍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예, 이것도 제가 지금 사용 중이라서 예, 내용물은 따로 없어요. 내용물은 따로 없고 그냥 설명서랑 이 제품은 이제 이 박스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게 여기가 터치거든요. 밑에는 이제 미끄럼 방지고요. 예, 옆모습은 이렇게 돼 있고 뒷모습은 이렇고 옆모습은 이렇고 여기가 충전. 예, 이렇게 세웠습니다. 세우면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요. 옆에, 뒤에, 옆에, 앞에. 누워서 보면 옆에, 뒤에, 옆에, 앞에. 그래서 이 상태로 이걸 올려주시면 돼요. 예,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옆모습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닫았다가 이걸 올려주시면은 스탠드가 열리는 거예요. 예, 열렸죠? 여기 터치 버튼을 누르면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3단계 밝기. 엄청 밝죠? 하나, 둘, 셋. 그 빛 조절도 가능해요. 하나, 둘, 세 번 누르시고 그 다음에 길게 누르시면 색깔이 바뀌어요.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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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바뀌죠? 색깔이. 예, 저는 하얀색을 선호해서 이 색으로. 예. 불을 약하게 한 상태에서도 바꿀 수 있어요. 1단, 2단, 3단이죠. 1단에서도 바꿀 수 있어요. 1단에서도. 예. 예, 이렇게 해서 저는 흰색으로. 이렇게 최대로 폈을 때가 이게 최대거든요. 거의 일자로 펴져요. 예, 거의 일자로 이렇게 펴집니다. 최대로 폈을 때. 세우면은 이 정도. 예, 이게 일자거든요. 그래서 터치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색깔 조절. 이게 변하죠. 이게 최대 폈을 때, 그 다음 이 정도, 그 다음 이 정도, 그 다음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 문을 닫으면 불이 꺼져요. 자동으로. 예. 불을 켜고 문을 닫으면 꺼집니다. 그래서 버튼 안 누르시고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닫아도 차단이 돼요. 네. 괜찮죠? 무게는 약간 묵직해요. 예, 배터리가 좀 들어가 가지고 무선이라 무게는 조금 묵직합니다. 예, 그래도 뭐 들고 다니기 힘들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자, 이 제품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예, 우리 루밍 무선 충전식 LED 스탠드 화이트 보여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